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한국 최고의 무협 액션 영화를 무협의 나라 중국에서 표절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이 명작 액션 영화에 열광하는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무사에 열광하는 미국 반응을 소개시켜드렸는데 갑자기 중국과 합작 개념으로 제작되었고 중국에서도 개봉되었기 때문에 중국 반응이 궁금했습니다. 중국 반응을 찾다 보니 재미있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2001년 무사를 중국에서 2003년 천지영웅이란 제목으로 표절했다는 댓글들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지 못했지만 댓글을 보니 거의 대부분의 캐릭터가 똑같고 나라만 수나라에서 당나라로 바뀌었고 무사에 나오는 전투 장면을 그대로 모방했다는 댓글이 재밌습니다. 결국 중국은 한류가 본격적으로 유행하기 전부터 심지어 중국인들이 자부심으로 여기는 무협 액션 영화까지 베끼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표절이 일상화되니 2000년대 무협 영화와 지금 현재의 무협 영화가 그대로 또는 퇴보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국의 인구가 많다 보니 14억 인구 중 1%만 봐도 실패하지 않는다는 안일한 생각이 중국의 컨텐츠 산업을 막고 있는 듯 보입니다. 과거 중국의 무협 영화 중 재미있게 본 영화가 1993년 의천도룡기이고 이 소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중국은 이 영화를 시리즈로 만들어 거의 해마다 주인공만 바꿔 계속 제작합니다. 그런데 2022년에 신의천도룡기를 자신있게 내놨는데 와, 어떻게 30년 전 영화보다 더 재미없게 만들 수 있지란 생각을 할 정도로 형편없었습니다. 어제도 살짝 이야기했지만 중국의 무협이 시간이 지날수록 질이 떨어지고 그렇게 세계적으로 유행했던 무협 영화들이 단 20년 만에 추락하는 것을 보고 어찌 보면 씁쓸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과거 홍콩과 대만 출신의 무협 배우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CF를 찍던 시절이 이젠 역전되어 한국의 배우들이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한편으론 뿌듯하기도 합니다. 무사는 와이어 액션이 엄청나게 유행했던 그 시절에 와이어 액션 없이 순수 무술 장면을 보여주면서 그 당시에는 조금 심심한 액션으로 여겨졌지만 지금에 와서는 이 부분이 더 돋보이는 액션 명작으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화 무사는 중국 무협배우 견자단이 엽문 등 와이어 액션을 줄이고 현실 액션에 노력했다는데 지표가 된 영화라고 극찬했고 할리우드 거장 영화감독 올리버 스톤 감독 영화 알렉산더의 안성기 배우가 연기한 활 액션을 모방했을 정도입니다.
다음은 무사를 시청한 중국 반응입니다. 이 영화 직후 중국에서 천재의 표절 영웅들이 등장했습니다. 그 시절 정우성은 항상 묵묵히 사랑을 베푸는 관대한 남자 역을 맡았다. 나는 장찌의 고대 의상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마음에 들지 않았다. 스토리 진행 속도가 너무 느려서 빨리 감게 할 수밖에 없었네요. 무사를 보기 전에는 천지영웅이 좋은 국산 영화라고 생각했는데 보고 나니 모방의 흔적이 너무 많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정우성이 10여 년이 지난 후 이 영화를 자신의 무술 경력 중 최고의 작품으로 평가한 것은 당연합니다. 올해로 군 사령관으로서 7년째를 맞이하고 있으며 전쟁을 주제로 한 영화의 편성을 책임지는 것은 확실히 어려운 일이지만 정우성은 무기 전투, 공선 진영, 승마 대결 그리고 기마 대결에서 자신의 기술을 완성하는 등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이 영화의 현실적인 액션과 결합된 많은 아이디어는 상당한 시각적 효과를 얻습니다. 이 측면에서는 놀랄 일입니다. 당시 와우장룡, 무사, 러시아워2에서 장쯔이가 맡았던 역할은 모두 불행한 스타일의 캐릭터를 선보였습니다. 정우성은 드라마의 절반을 연기했고 안성기는 나머지 절반을 연기했다. 무시할 수 없는 침묵, 거부할 수 없는 눈빛, 무시할 수 없는 전사 정우성. 정우성은 멋진 척을 너무 잘하는데 장군이 더 남자인 것 같아요. 충성스러운 노예, 오만한 공주, 위엄 있는 장군들, 독특한 개성과 적절한 피해 욕망을 지닌 보기 드문 고품질 공동 제작입니다. 무사의 가장 큰 영광은 전투에서 죽는 것입니다. 명나라, 몽골왕국, 고려왕국 세 민족이 피비린내 나는 비극적인 전쟁을 벌였습니다. 명나라 공주가 원나라에 납치되어 고려 무사들의 보호를 받았다. 몽골 무사들의 용감함은 말할 것도 없고 명나라 사람들과 고려 무사들의 호신전도 칭찬할 만하다. 패자는 없습니다. 전사로서 전장에서는 끝까지 싸울 수 있을 뿐입니다. 결말은 좀 풀리지 않았고 공주는 설명이 없었습니다. 영화의 스타일은 한국 영화와는 달리 매우 중국적입니다. 중국과 한국 영화인들이 합작한 훌륭한 영화입니다. 역사적 배경이 매우 풍부합니다. 예를 들어 명나라가 처음 건국되었을 때 몽골 원왕조가 멸망하고 고려와 갈등을 겪었습니다. 일부 전투 장면은 매우 인상적이며 특히 목이 잘리는 클로즈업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어렸을 때 영화관에서 봤는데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살벌하고 현실적인 액션 장면과 줄거리에 감동받았습니다. 이 영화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적어도 강원의 천지 영웅이 이 영화에서 표절된 것임을 살펴보아야 한다.
한국의 시각으로 중국을 바라보다. 엔딩곡이 너무 한국 영화 클래식과 비슷하다. 그때 봤을 때 감동도 많이 받았는데 그 곡이랑 너무 비슷해요. 정우성은 무사 역을 맡았는데 그 당시 이 영화의 남자 주인공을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영화의 전체적인 줄거리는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한 그들의 노력에 관한 것이다. 고향의 친척들과의 재회, 이 믿음은 모든 이별, 희생, 피, 눈물, 배신을 뒷받침합니다. 마침내 노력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내가 찾고 있던 것과 마침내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 전사들. 천지영웅은 무사를 모방한 것으로 드러났다. 같은 다국적군이지만 차이점은 명나라 사신이 당나라 사신으로 바뀌었다는 점, 같은 캐릭터의 설정, 장군, 승려, 귀부인, 집에 가고 싶은 이방인, 감정이 얽힙니다. 캐릭터 모두 비슷합니다. 샤후청의 전투는 무사의 투천 전투의 진화된 버전과 비슷하다. 20년 전에도 한국 영화를 표절했다니 중국인으로서 정말 창피함을 느낀다. 폭력적인 장면이 가득한 영화 무사는 원래 200분을 넘는 상영 시간을 가졌으나 중국에서 개봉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150분 이상으로 단축됐다. 공평하게 말하면 이 영화는 꽤 길지만 속도가 명확하고 느리지 않습니다. 영화의 거의 절반은 말과 발전투, 화살과 칼, 도시 포위 공격과 단체 싸움을 포함한 전투 장면입니다. 추격, 현기증이 날 정도였다. 장군님, 우리는 실패했습니다. 전장에서 영광스럽게 죽는 것이 나의 꿈입니다. 이어진 마지막 비극적인 장면은 나를 전율하게 만들었습니다. 20년이 지나도 이 영화를 다시 보면 여전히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비록 줄거리는 다소 무리가 있지만 결말에 있어서 인간 본성의 승화라는 측면에서 20년 전 영화를 상상하기는 어렵다. 영화도 비교적 합리적이고 감동적이다. 젊은 무사는 이국 땅에서 죽었는데 어떤 사람은 이상 때문에, 어떤 사람은 감정과 충성심으로, 어떤 사람은 한순간의 열정 때문에 죽었습니다. 오래전에 편집본을 봤는데 천지영웅 성정투를 보고 이 영화를 흉내낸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다시 봤는데 아직도 너무 좋아요. 고대 무협 영화에는 무협 디자인이 너무 많이 필요하지 않으며 싸움은 화려할 필요도 없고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안성기님 정말 잘 하셨어요. 이 영화를 아주 어렸을 때 봤는데 별 감흥이 없었는데 오늘 다시 보니 이 영화가 꽤 완성도 높은 한국적 코난 영화라는 걸 알게 되어서 다행이다.
이 영화는 선정성도 과장도 로맨스도 없이 유럽이나 미국의 전쟁 영화보다 더 컴팩트하고 현실적이다. 가장 가치 있는 점은 늘 등장하는 다른 영화 속 남자들과 달리 중간에 등장하는 남자들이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요즘 중국 무협 영화 속 배우들은 수다쟁이처럼 행동하고 끝없이 이야기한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중국인들도 23년 전 한국 영화를 보고 감동하고 표절까지 시도하는 영화가 무사입니다. 그 당시에는 9.11 사건 때문에 조금은 사회적으로 전쟁 영화가 위축되어서 손해본 영화이긴 하지만 뒤늦게 명작 영화라고 재조명되고 있어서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